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카페 슈샤라는 곳을 다녀왔습니다. 가는 길은 경기도 광주의 태재고개를 지나서 가는데요. 지금 가는 이 길이 막힐 때는 엄청 막히는 곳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갔을 때는 별로 정차 없이 갈 수 있었습니다. 도착하면 주차장이 널찍하게 있습니다. 이중 삼중 주차가 가능한데요. 혹시라도 차를 비켜줘야 하거나 빼야 할 때는 카페 직원분을 통해 마이크 공지를 할 수 있습니다. 카페 안으로 들어오면 따뜻하고 시원한 분위기의 인테리어를 볼 수 있습니다. 분위기는 따뜻했는데 층고가 높은 편이라 좋았네요. 그리고 카페 끝쪽에는 사방이 유리로 되어 있는 온실 분위기의 공간이 있는데요. 뭔가 작업하기 좋은 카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빵들은 입구 앞 나무 테이블에 진열되어 있었는데요. 담백하고 고소한 빵들이 많아 보였습니다. 올리브 치아바타, 크로아상, 소금빵, 식빵, 모닝빵, 미니 바게트, 스콘, 먹물 치즈 식빵, 우유 식빵, 데니쉬, 바게트, 달달한 빵들까지. 그리고 저희는 커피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샌드위치는 잠봉뵈르, 추가로 소금빵, 우유 크림빵까지 해서 주문을 완료했습니다. 저희는 음식들을 카페 바깥쪽 테라스에서 먹기로 했고요. 테라스는 꽤나 널찍했고 옆에 작은 개울이 흐르고 있어서 물소리가 잔잔히 들리면서 좋은 장소였습니다. 잠봉뵈르는 샐러드와 피클이 같이 나왔고 소금빵과 우유크림빵도 접시에 예쁘게 담겨져서 나왔습니다. 잠봉뵈르는 제가 먹어본 적이 두 번밖에 없었는데 그때와 비교해보면 이번 잠봉뵈르가 더 담백하고 고소했습니다. 맛은 물론 있었고요. 샐러드는 발사믹 오일과 함께 나왔는데 새큼하니 입맛을 살려줘서 좋더라고요. 소금빵은 겉은 탄탄했고요. 속은 부드러운 빵이었습니다. 저는 소금빵이란 걸 오늘 처음 봤는데 빵 위에 소금이 뿌려져 있습니다. 그냥 빵이긴 한데 짭짤한 소금 맛하고 고소한 빵 맛하고 어울려져서 물리지 않고 계속 먹어지더라고요. 커피는 평범했던 것 같은데 밖에서 날 좋을 때 빵이랑 먹으니 맛없을 수가 없는 커피 한 잔이었습니다. 그래도 날이 아직은 쌀쌀해서 안으로 들어와서 이야기하면서 시간 보내다가 나갔습니다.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